네, 안녕하세요. 저는 외상 후 휜코 시술을 교정받은 환자입니다. 네, 제가 하고 있는 운동이 제가 운동선수 중에 복싱 선수인데 운동을 하다가 스파링 도중에 코가 골절되어서 다치게 되었습니다. 저는 휜코 비중격 시술 1회 받았습니다. 제가 이제 다친 다음 골절 이후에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되게 많이 검색을 해보고 찾아보았는데 그 중에서 원장 선생님을 보고 이제 와, 이런 시술도 존재하는구나 이렇게 알게 되고 병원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이제 후기들을 많이 찾아봤는데 다 너무 좋은 후기들밖에 없어서 이제 나도 한번 일로 와봐야겠다 하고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1회 시술 이후에도 이제 내일도 선생님한테 상태를 여쭤보고 이제 괜찮으면 1회를 더 받을 생각인데 되게 지금 코막힘도 되게 없어지고 되게 이제 일상생활에서 많이 휘었었는데 이것도 교정이 많이 개선이 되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한테 더 이제 여기가 좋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친구들 중에서도 코 성형을 한 친구들이 있는데 되게 움직임에 대해서 이제 처음에 엄청 딱딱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여기 미림한방병원은 이제 수술이 아니라 이제 시술이다 보니까 매선침을 통해서 되게 자연스러워서 되게 불편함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너무 자연스러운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운동선수인 저처럼 일상생활 복귀 빠르게 필요하신 분들에게 되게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요. 비응골침 코 시술로 되게 휜코 교정이랑 되게 자연스럽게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없이 너무나 잘 지내고 이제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내용이라는 거 전해드리고 싶습니다.